지난 2021년만큼 급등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올해 지금 40%나 이미 급락해버린 상황에서 만약에 이 급락한 부분만 들어 올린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이 천연가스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반기에는 헤드라인 물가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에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음, 음, 네. 음, 음,
왜 그러냐면 지금 그 내려간 것들을 보시죠. 올해 연초 대비해서의 변화율인데요. 설탕 정도를 빼고 별로 올라간 게 없거든요, 올해.
아, 그렇죠.
그러니까 설탕은 지금 우리가 그 엘니뇨 현상 때문에 엘니뇨로 인해서 동남아 쪽의 작황이 안 좋아지면 이쪽이 사탕수수의 주력 산업지기 때문에 설탕 쪽이 좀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소위 이제 농작물 중에서도 소프트 상품들, 그래서 설탕, 커피, 코코아 뭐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이미 주가에 반영된 부분이 있잖아요. 가장 많이 빠진 부분이 뭐냐? 실제로 산업용 금속과 그 다음에 내추럴가스, 천연가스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천연가스 왜 빠졌을까? 겨울에 유럽이 너무 따뜻했으니까.
네,
근데 보통 지금까지 작년까지는 라니냐 현상이 강했는데요.
네,
올해는 지금 슈퍼 엘니뇨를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슈퍼 엘니뇨는 태평양을 중심으로 봤을 때 서쪽은 가뭄, 동쪽으로는 홍수 이렇게 나타날 개연성이 높고, 보통 유럽 쪽의 겨울에 추웠던 경우가 일반적으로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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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올해 천연가스는 뭔가 좀 변화가 나타나지 않을까? 작년에 예측했던 것과 달리 겨울이 너무 따뜻해서 천연가스 가격에 급락이 왔었는데, 그러면 천연가스 가격에 먼저 베팅하고 있는 투기 거래자들은 어떻게 거래하고 있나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살펴봤더니 올해 초반부터 대거 지금 하락 포지션을 걷어들이고 있더라.
아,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소위 비상업적 포지션이 넷로 완전히 이제 숏으로 몰려 있다가 숏을 서서히 지금 풀고 있는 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서 천연가스의 비상업적 롱 포지션들이 서서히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다.
음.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살펴보게 된다면 아까 요 그림과 맞물려서 올해 40% 급락했는데 먼저 숏 쳤던 사람들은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다. 그러면 이게 뭔가 시그널, 냄새를 맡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는 그 기본 바탕은 천연가스의 가격이 날씨 영향으로 인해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 보시는 거고,
네, 뭐 지난 2021년만큼 급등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올해 지금 40%나 이미 급락해버린 상황에서 만약에 이 급락한 부분만 들어 올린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이 천연가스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천연가스와 결부돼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뭐 유가라든지 이런 것들도 일부 들썩일 수 있겠죠.
음, 음, 네,
물론 유가는 말씀 뭐 아시는 것처럼 경기라든지 이런 것들에 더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고, 여기도 이제 비상업적 포지션을 같이 좀 봐야 되는데 아직 유가 쪽에서는 비상업적 포지션이 매도가 줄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는 뭐 급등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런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하면서 에너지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자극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헤드라인 물가를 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지금 4대 곡물이 아직까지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미국의 파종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그 다음에 태평양 동쪽으로는 나름 그래도 비가 많이 내리면서 작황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전망 때문에 우크라이나 쪽에 지금 댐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4대 곡물 가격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것은 이쪽에 태평양 동쪽으로 내리는 비가 적당하다고 생각했을 때 얘기죠. 이쪽은 가뭄이고 이쪽은 홍수라고 생각하면 그럼 어떻게 되죠? 양쪽 다 망하는 거죠. 그러면 모두 움직인다? 곡물 가격도 같이 움직일 수 있다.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이제부터 봐야 되는 것은 코어 물가가 뭡니까? 음식료 가격과 에너지 가격을 뺀 물가가 코어 물가인데, 만약에 에너지 가격과 곡물 가격이 같이 움직인다?
네.
그러면 코어 물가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흘러가거나 소폭 내려가는데 갑자기 헤드라인 물가가 치고 올라가는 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하반기에 가장 고민해 봐야 될 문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저는 그 부분을 고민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게 생각보다 심각하게 나타난다면 그러면 연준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정도 금리를 올릴 수도, 만지작거릴 수도 있고, 그런 우려가 나타났을 경우에는 가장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건 기술주들이 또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겠죠. value 높은 종목이나. 그래서 우리가 하반기에 가져야 되는 가장 큰 우려 중에 하나는 이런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 뭐 제가 뭐 나올 때마다는 좀 너무 자주인 것 같고 뭐 이렇게 상황을 보면서 언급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가 생겼을 때, 이게 우리 구독자님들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지금 한 수 두 수를 내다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파월과 연준은 분명히 금리 동결과 금리 인하를 해서 여러 말들이 나오겠지만 결국은 이 시나리오는 예상 시나리오지만 이 구도대로 움직였을 경우에 파월은 여러 가지 골치 아픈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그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물가 인플레이션이 다시 하반기에 대두된다라고 한다면 시장이 다시 좀 노이즈를 탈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고, 다시 그것 때문이라도 금리 동결이 아니라 금리 인상을 다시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근데 그 신호 중에 하나가 아까 숏 포지션을, 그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던 포지션이 사라지고 있다. 그러니까 더 빠지지 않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바닥을 잡고 올라갈 것이라는 베팅이 이미 헤지펀드 자금들이 들어가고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서 공매도가 줄었을 수도 있고요.
네.
반대로 사람들이 그걸 예상해서 미리 포지션을 줄였을 수도 있죠. 그 선후 관계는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어쨌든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은 뭔가 7월 달부터는 변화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을 누군가는 먼저 베팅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음.
우리는 뭐 사후적으로 알 수밖에 없어서 사후적으로 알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을 미리 따져보지 않으면, 그래서 지금 IT에 취하고 소위 고밸류 종목에 취해서 이쪽은 까맣게 있고 하반기도 뭐 시장 좋을 거야, 뭐 전약 후강이라더니 전강 후강이네, 이렇게 생각하다가 오히려 전강 후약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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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음.
그래서 지금부터 이 고민하고 뭐 제가 뭐 숏을 쳐라, 뭐 지수 빠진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음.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투자 아이디어를 뽑자라면 이사님 보시는 설탕 관련주, 최근에 뭐 대한제당이나 팜스토리 같은 종목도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쉬고 있는데, 만약에 이 전략이 하반기까지 우리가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고 있다라면 그들 종목군들은 언제든지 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혹시 그렇게 진행이 돼서 곡물 가격이 움직인다라면 혹시 보고 계시는 종목이 있으십니까?
네, 일단 첫 번째로는 가스주를 한번 좀 봐야 되지 않나. 예, 천연가스주는 만약 천연가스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그것을 가격에 반영할 수밖에 없으니까.
천연가스주. 네. 네.
그래서 근데 뭐 이제 이슈가 있었던 삼천리 이런 종목들은 좀 빼고 보면 좀 뭐 SK가스라든지 이런 종목군들, 한국가스공사 같은 종목군들에게 뭔가 모멘텀이 있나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런 거 빼고. 예, 예, 예. 차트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자 일단
예. 한국가스공사와 SK가스.
네.
네네.
네, SK가스는 너무 이제 좀 뭐 다 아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라서 뭐 이 종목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아주 강한 베팅을 하기에는 뭐 쉽지 않아 보이죠.
예.
지금 뭐 주봉을 보고 계신데 지금 현재 주가도 올해 뭐 그렇게 크게 뭐 밀리거나 변동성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일정 부분에 지금 추세를 보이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만약에 가격이 오른 만큼 어떤 이 제품 가격에 이것을 상품 가격의 상승을 만약에 녹일 수 있다면 뭐 그러면 이건 뭐 분명히 긍정적인 흐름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주가가 좋지가 않죠.
네.
뭐 왜냐하면 워낙 뭐 정부가 눌러놓은 부분들이 있으니까 실적이 좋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눌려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이제 장기 차트로 한번 보시면 실제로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을 때 주가가 한번 빡 튀었던 적이 있죠. 이때 가스 가격이 급등하면서 전쟁 뭐 이 관련된 우려가 나왔을 때 그때 한번 튀었던 경우가 있으니까 이때만큼 강하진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이 하락을 일정 부분 되돌릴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여력이 만들어질 가능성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네. 음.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말씀을 중간에 드리다 말았는데, 이게 지금 곡물하고 가스만 그런 게 아니고 만약에 중국이 뭔가 경기가 좀 살아나면서 다시 요런 곳들 산업용 금속도 모으기 시작하면 올해 하락을 보였던 산업용 금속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네. 네. 중국 엔진이 가동이 돼버리면, 유가도 또 반등이 나올 거고, 산업, 네.
그렇죠. 근데 유가는 뭐 공급량의 조절이나 이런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상대적으로 좀 제어되는 뭐 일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데 요 산업용 금속은 아직까지는 재고가 많아서 중국이 뭔가 당긴다고 하더라도 당장 이제 뭐 튀어오를 것 같지는 않은데, 만약에 가스하고 유가가 별로 안 빠지고 가스 가격은 오르고 그 다음에 곡물 가격도 변동성 있고 산업용 금속도 변동성 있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거는 헤드라인 물가가 다 움직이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이런 부분들, 산업용 금속은 중국 쪽의 경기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추럴 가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천연가스 부분에 있어서는 유럽의 기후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민감도가 나타날지 여부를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다.
예.
그래서 그 헤드라인 물가에 따라서 관련된 투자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면 가스 가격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가스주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산업용 금속 가격이 회복된다면 그동안 이 가격이 낮아서 제련료도 낮아질 수밖에 없어서 실적이 나오지 않았던 뭐 고려아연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도 뭔가 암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주가가 한참 바닥에 있어가지고, 고려아연.
그렇죠. 2차 전지를 하는 종목 중에서 거의 뭐 최바닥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물론 2차 전지 관련된 뭐 전구체 이런 것들이 아직 실적으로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중국을 거의 배제한 상태에서 LG화학과 연계돼서 전구체를 거의 자체 생산하려고 하는 이 고려아연 같은 경우가 만약에 아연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어떻게 움직일까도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것을 하나의 투자 아이디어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좋습니다.